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의 달인 박교수TV의 박재현입니다.
교수님, 오늘은 어떤 내용 소개해 주실 건가요?
이제 이 영상은 급하게 편성을 한 건데 그 이유가 최근 우리 헌법재판소에서 국가유공자법 조항 하나에 대해서 위헌으로 결정한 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적용이 될 수 있는 분들이 꽤 많을 걸로 예상해서 급하게 편성한 내용인데, 국가유공자 보상금 연장자 우선조항 위헌 결정에 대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국가유공자법의 보상금 수령 우선순위는 어떻게 규정되어 있나요?
우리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국가유공자법 보상금 수령 우선순위는 가장 이제 일반적인 것만 소개한다면 국가유공자법 조항에서 보상금을 받을 유족의 순위는 제5조 규정에 따라서, 일단 제가 이제 예전에 뭐 옆으로 밑으로 위로 했잖아요. 그게 바로 1순위는 배우자입니다. 배우자 우선이고, 두 번째 배우자가 없는 경우는 밑으로 자녀, 그 다음에 자녀가 없는 경우는 올라와서 부모, 이렇게 배우자 1번, 자녀 2번, 부모 3번 이 순서로 규정이 되어 있는데, 유족의 같은 순위자가 2명 이상인 경우, 이건 이제 배우자는 2명이 있을 수 없잖아요. 이제 우리나라는 중혼은 금지가 되기 때문에 배우자는 2명이 있을 수 없죠. 있다 하면 자녀겠죠. 자녀가 이제 여러 명, 뭐 3남매, 뭐 4남매 이런 경우에 가끔 이제 자기들끼리 얘기하다가 다툼이 있어가지고 문의 전화 오는 경우가 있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 같은 순위자가 2명 이상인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같은 순위 유족 간의 협의로, 협의, 이게 이제 우선입니다. 협의로 같은 순위 유족 중 한 명을 보상금 수령자로 지정을 하는 것이 1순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A, B, C 세 명이 있는데 A가 이제 첫째고 B가 둘째고 C가 셋째인 경우에 첫째하고 둘째는 좀 살만해. 조금 사는 게 조금 고단한 막내에게, 셋째에게 주도록 하자라고 협의가 되면 얼마나 보기도 좋습니까? 또 이제 둘째, 셋째가 이렇게 첫째 형님이 큰아들이지만 이게 사는 게 좀 고단하다. 그러면 형님에게 다 지급을 하도록 합시다. 이렇게 협의가 되면 참 좋으련만 그게 안 돼가지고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2명 이상 경우는 첫 번째가 협의로 한 명을 지정한 경우, 두 번째는 유족 간의 협의가 없다고 한다면 국가유공자가 이제 노후에 질병 때문에 좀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또 모시고 산 자식이 있지 않습니까? 부양하거나. 그래서 뭐 요양병원에 이제 입원을 한 다음에 매주 방문해 가지고 뭐 좋아하는 음식도 이제 준비해 드리고 그 용돈도 뭐 좀 드리고 이런 기록이 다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부양하거나 양육한 사람이 두 번째. 자, 문제는 세 번째인데 방금 얘기했던 협의가 안 된 경우, 또 두 번째 협의가 안 됐지만 주로 부양하거나 양육한 사람이 없는 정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나이가 가장 많은 사람에게 지급한다. 이게 연장자 우선 조항인데 바로 이 조항에 대해서 우리 헌법재판소가 최근에 헌법에 위반된다라는 결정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같은 순위자가 국가유공자 부모인 때에는 보상금을 균등하게 분할하여 지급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나이 많은 사람에게 우선 지급한다. 이게 이제 연장자 우선 조항입니다. 그리고 보상금을 받을 유족이 사망한 경우하고 배우자, 자녀, 부모에 해당하지 아니하게 된 경우 및 1년 이상 계속 행방불명인 경우는 그 다음 순위 유족에 지급하는데 이건 흔치 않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게 되면 보훈지청 방문해가지고 좀 안내를 받는 필요가 있죠.
2025년 4월 10일에 헌법재판소의 헌법 불합치 결정 대상은 무엇인가요?
25년 올해 4월 10일 얼마 안 됐죠? 4월 10일 헌법재판소의 헌법 불합치 결정. 이게 이제 헌법적인 지식을 좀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걸 헌법재판소에서 법률의 위헌 법률 심판을 할 때는 위헌이다 아니다 이게 단순 결정입니다. 그래서 위헌 결정을 하거나 합헌 결정을 하거나 하는데 위헌 결정을 하는데 곧바로 그 위헌 결정을 해버리면 그 해당 조항은 그때부터 효력이 소멸됩니다. 얼마 전에 이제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헌재 그 재판소에서 결정을 할 때 이제 시간을 정확하게 얘기했잖아요. 2025년 4월 4일 오전 11시 22분 이렇게 이제 시간까지 말했잖아요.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그 결정이 나온 순간부터 효력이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위헌법률 심판도 헌재에서 결정이 나오게 되면 곧바로 그 효력은 소멸됩니다. 그러면 이제 해당 조항이 없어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법률이 이제 없어지면 입법 공백 상태가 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혼란스러움 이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변형 결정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 바로 헌법 불합치 결정입니다. 헌법에 맞지 않는다 그런 얘기죠. 근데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할 때는 헌법에 맞지 않으니까 몇 년 몇 월 며칠까지 고쳐라 라고 하는 구체적 입법 개선 의무를 부과하는 경우가 있고, 아무튼 안 맞으니까 국회에서 알아서 고쳐라 라고 기한을 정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을 추상적 입법 개선 의무라고 말하는데 이번 4월 10일자 헌법재판소의 헌법 불합치 결정은 구체적 입법 개선 의무를 취해가지고 2026년 12월 31일까지 고쳐라라고 기한 아예 딱 못을 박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해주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불합치 결정받은 사실 위헌 결정입니다. 위헌 결정 중에 변형 결정인 헌법 불합치 결정은 협의가 없거나 또는 주로 부양 양육하는 사람이 없는 경우에 연장자 우선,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 우선 지급한다라는 이 조항은 합리적인 이유가 없이 차별하여 헌법 제11조의 평등원칙에 위반하여 위헌이다. 다만 입법의 공백 상태를 막기 위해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하면서 입법 개선의 시한을 아예 못을 박았다. 그런 얘기죠. 이것이 바로 이번 4월 10일자 헌법재판소의 헌법 불합치 결정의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번 헌법재판소 결정의 취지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취지가 참 합리적인 입장인데, 국가유공자 자녀, 우리 헌법재판소가 업무를 시행한 것이 1988년 2월 25일부터입니다. 그러니까 현행 헌법이 시행되는 그날부터 헌법재판소가 업무를 시행한 이후에 국민의 기본권을 신장하게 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모든 국가기관들에 대한 국민의 신뢰도를 조사해보면 1등으로 나온 게 바로 헌법재판소입니다. 국민의 신뢰를 많이 받고 있다는 얘기죠. 국가유공자 자녀 중에 특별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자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3남매 A, B, C가 있는데 똑같이 잘 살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근데 A하고 B는 여유 있게 사는데 C만 좀 사는 게 힘들다, 이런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특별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자가 있을 수 있는데 국가유공자법에서 선순위 수급권자의 선정의 최종 기준으로 규정하고 있는 연장자 우선 조항은 개별적인 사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나이가 많다는 이유, 그것만 가지고 우선순위 수급권자로 규정을 한 것은 아무런 이치에 맞지 않는 합리적인 이유 없이 차별하여 평등 원칙에 위반하여 위헌이다, 그런 얘기죠. 이것이 이번 헌법재판소 결정의 가장 중요한 취지가 되겠습니다.
국회에서는 어떤 후속 조치를 해야 되나요?
헌법재판소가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하면서 방금 말씀드린 것 같이 구체적 입법 개선 의무를 취해가지고 2026년 12월 31일로 딱 기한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 결정으로 이번에 위헌 결정 받은 그 조항 효력은 2026년 12월 30일까지만 효력이 잠시 인정이 되고, 구체적 입법 개선 의무를 채택하여 2026년 12월 31일까지 입법 개선 조치가 필요한데, 국회에서는 이제 헌재가 이렇게 결정을 내리면 국회는 서둘러서 26년 12월 32일까지 채우지 않고 그 전에 다 입법 개선합니다. 그래서 올해 중에도 아마 이걸 개정할 거예요. 헌법 정신에 맞는 내용으로 고치게 되겠죠. 그것이 국회에서 해야 될 의무가 되겠습니다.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법률로 딱 정해진 경우가 아닌 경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유족 간에 뭐가 필요하다? 협의. 협의해서 원만하게 해결이 잘 되시기 바랍니다. 물질 앞에서 참 그게 용기가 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협의해서 잘 해결을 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관할 보훈지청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